2025년 6월 4일 제21대 대통령 취임식이 있던 날, 새로운 대통령의 선서는 22년 전 그 목소리를 더욱 그립게 합니다.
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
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 2003년 2월 25일 대통령 노무현.
2025년 6월 4일 대통령 이재명.
2003년 2월 25일 그 누구보다 당찼던 그의 목소리가 그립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